농사는 뭐다? 전략이다, 전략. 이 봐봐. 구멍 뚫리는 이 비누로. 옳다 그러다 자꾸 나누지 마세요. 내가 전략적으로 쓰면 쓰는 거다. 이렇게 쉽게 생각해야 돼. 이렇게 애가 심어놓고 덮어놓으면 돼. 근데 뭐 하여튼 여러 가지 크는 거 보고, 아, 내 밭은 이렇게 큰다. 그러면은 내년에는 한 개만 선택하든지 아니면 없는 거 선택해가 내가 뚫든지 그렇게 쉽게 하면 돼. 그죠? 자, 그렇게 쉽게. 아이고, 이불이 세월 다 돼가는 것 같다. 그죠? 됐다. 하여튼 뭐 그래가 심어봐요. 심으면 해결한다. 자, 다시 표현하는데 시들 크지 마요. 그게 정말 안 좋은 거예요. 시들면 흰가루가 올지 아니면 얼룩이가 올지 그건 아무도 몰라. 진짜 무서운 거예요. 자, 내가 자신 없다. 덮어놔, 덮어놔. 왜 그래? 덮어놓고 천장 열어. 안 되면 패드 열어. 그러면 돼. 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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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요. 쉽게. 한 7에서 10마디까지 덮어 키워요. 자, 이상입니다.